동두천시는 유월 이십일 이천십구 년 평생교육 강사 양성과정 수료자 간담회 및 역량 강화 교육을 실시했습니다. 최용덕 동두천시장은 지난 이십사일 기업인들과 소통의 시간, 찾아가는 기업 에스오에스 현장 방문을 실시했습니다. 동두천시는 지난 이십오일 동두천시청 대회의실에서 육이오 전쟁 제육십구 회 기념식을 거행했습니다. 시민 여러분 안녕하십니까? 유월 넷째 주 동두천시 주간뉴스입니다. 동두천시 평생교육원에서는 평생교육 강사 양성과정을 수료한 사람들의 역량 강화를 위해 간담회와 초청 강연 시간을 가졌습니다. 동두천시는 유월 이십일 아름다운 문화센터에서 평생교육 강사 양성과정 수료자 스무 명을 대상으로 이천십구 년 평생교육 강사 양성과정 수료자 간담회 및 역량 강화 교육을 실시했습니다.
연도에 이십삼 명 해서
이번 교육은 지역 내 강사활동 방안에 관한 의견 수렴을 하고 이천십칠 년도와 이천십팔 년도 수료자의 데이터를 구축하기 위한 간담회를 진행했으며, 송성숙 미래평생학습부 교수를 초빙해 강사들의 열정을 되찾아주는 열띤 강의를 진행했습니다. 한편 이천십칠 년부터 시작된 동두천 시민대학 평생교육 강사 양성과정 수료자들은 총 마흔일곱 명으로 이미지 메이킹과 강의 시연 등 실제 강사 활동에 도움을 주는 교육을 받아 현재 평생학습 동아리 강사 활동과 매니저 활동, 기타 강사 활동 분야에서 활약하고 있습니다. 적극행정과 기업 애로해소 유공으로 이천십구 년 경기도 규제개혁 경진대회 입선과 함께 이천십구 년 기업 에스오에스 평가에서 우수상을 각각 수상한 동두천시가 지난 이십사일 찾아가는 기업 에스오에스 현장 방문을 실시했습니다. 최용덕 동두천시장은 지난 이십사일 동두천 이 일반산업단지에 위치한 주식회사 서일전선과 티에라를 방문해 공장 생산 라인을 둘러보며 기업인들과 소통의 시간을 가졌습니다. 천구백팔십구 년 설립된 주식회사 서일전선은 절연전선, 전력전선, 제어용 케이블, 소방용 케이블 등 여러 종류의 전선을 생산하며 이천십팔 년에는 한국전기문화대상 철탑 산업훈장을 수상했습니다. 또한 주식회사 티에라는 코펠과 버너, 캠핑용품 등을 자체 기술력으로 생산하며 캠핑용품 업계에서 꾸준한 성장세를 이어가고 있는 우수 중소기업으로 이천십사 년 동두천 이 일반산업단지에 입주했습니다.
이날 최용덕 시장은 기업인들과의 간담을 통해 국내외 경기 침체 등 기업이 마주하고 있는 어려움을 청취하여 현장 소통을 통한 기업 애로 및 규제 해소에 최선을 다하겠다고 전했으며, 아울러 근로자들이 급여의 일부 금액을 매월 기부해 어려운 이웃을 후원하는 동두천시 희망나눔 행복드림 사업에 많은 참여와 협조를 당부했습니다. 나라를 위해 목숨 바친 육이오 전쟁 참전용사의 희생과 헌신을 기리고 전쟁의 역사적 교훈을 되새기는 육이오 전쟁 제육십구 회 기념식을 진행했습니다. 동두천시는 지난 이십오일 동두천시청 대회의실에서 육이오 전쟁의 숭고한 희생정신을 기리고 안보의식을 고취하고자 육이오 전쟁 제육십구 회 기념식을 거행했습니다. 이날 기념식에는 국가유공자와 보훈가족, 보훈단체장, 관계 공무원 등 이백여 명이 참석한 가운데 실시됐으며 육이오를 영상으로 회고하고 호국 영웅장기 수여, 표창 수여, 헌신낭독, 육이오 노래 합창 순으로 기념식이 진행됐습니다. 최용덕 시장은 기념사를 통해 참전용사의 고귀한 희생과 헌신을 결코 잊지 않을 것이며 그분들에 대한 국가의 책임은 끝이 없어야 한다고 생각한다고 말하고, 이 땅의 안전한 삶을 누릴 수 있는 것도 유공자분들의 고귀한 희생 덕분이기에 우리 또한 애국정신을 물려받아 후손에게 안전한 삶을 물려주어야 한다고 말했습니다. 한편 이날 행사를 주관한 동두천시 재향군인회 회장은 기념행사를 통해 안보의식이 더 굳건해지고 애국정신을 더욱 고취시키는 계기가 되었으며, 재향군인회가 국가를 위해 희생하신 유공자와 그 가족에게 위로와 힘이 될 수 있도록 노력하겠다고 전했습니다. 여름을 맞아 물놀이장이 개관했습니다. 우리 동두천시에서는 경기북부 어린이박물관 뒤편에 있는 소요산 어린이공원 물놀이장과 시민회관 야외 수영장이 있는데요. 무더운 여름 가족, 친구, 동료들과 가까운 곳에서 시원하게 물놀이하며 더위 날리는 것도 좋을 것 같습니다. 이상으로 동두천시 주간뉴스 마치겠습니다. 시청해주신 여러분 고맙습니다.